안녕하십니까. 에이치비씨 뉴스 속 작은 코너 함께 울고 함께 웃는 행복 에프엠입니다. 자, 오늘은 부활절로서 모두가 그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우리가 묵상하는 날입니다. 먼저 우리가 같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. 우리가 먼저 개역 개정으로 같이 묵상하고 그 다음으로는 표준 방언으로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
평안도,
아, 여호와가 내 목잔디 뭐이가 부족하간? 고저 시퍼런 풀밭에 쉬라비 않나? 목마르면 고저 물가로 데려가지 않나? 야이 뭐이가 부족하간? 내 영혼 소생시켜 주시되 고저 똑바로 살라 하시되. 근데 건 자기 이름 때문에 그러시도 그래구만. 음침한 골짜기 가반? 옛날에 거 뭐이 무섭댄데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야. 고동 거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 거기로 지켜주지 않니? 거저 나 안심이야. 고동.
전라도,
아따, 여호와가 시방 나의 목자신디 나가 부족함이 있겠냐. 그분이 나를 저 푸르푸른 초장으로 뉘어불고 내 삐친 다리 쪼매에 쉬어보게 하려고 물가지로 내보내 어제스까 징겨부네. 나가 산꾸랑가 끔찍한 곳에 있어도 겁나 불지 않는 것은 주의 몽댕이와 짝대기가 쪼매만한 일에도 날 지켜준다 이거요. 아따, 주께서 저 싸가지 없는 놈들 앞에서 내게 밥상을 차려주시고 내 대글박에 기름칠을 해주신 게로 참말로 내가 기뻐보구마이. 나가 살동안 그 어르신의 착하심과 넓은 물의 매음씨가 나를 찡하게 따라분 그대로 나가 어찌 그분의 백을 믿고 묵고 앉아겠냐. 아따, 좋은 거 겁나게 좋아 불어.
경상도.
마! 내 여호와가 내 목자 아이가. 내 삼아 답답할 게 눈꽃맹치도 없대. 저 시퍼런 풀고댕이로 내 디비지고 저 씀한 또랑가로 낼로 이끄신대. 저 죽을 뻔한 골짜기 뛰기 깜깜한 곳에서도 감띠가 부어 댕기소 있음은 그 빽이 참말로 여가 나이라. 주의 뭉디와 짝띠가 낼로 지키시고 내 라이벌 저 죽일 놈 저 문디 자식 앞에서 낼로 팔팔이 키워주시네. 내 인생이 억수로 복잡해도 저 양반 맨날 날 지켜주실 테니까 내 삼아 우짜든지 그 옆에 딱 붙어가 때려치기도 안 떠날란다.